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루트 모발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네, 오늘은 삼십구 세 환자분이 비절개로 수술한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리 환자분은 요 M자와 앞에 약간 밀도가 떨어져 있는데 평소에 그 머리가 좀 M자가 올라간 게 마음에 안 드셔가지고 머리를 상당히 짧게 하고 다니는 분이셨습니다. 예, 전사진 보시면 예, 거의 머리를 삭발 수준은 아니지만 굉장히 짧게 하셨고, 그 다음에 그 사이로 M자와 그 위쪽에 밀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걸 우리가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 환자분이 머리를 깎은 거는 요 M자와 그 다음 밀도 떨어지는 거를 역시 좀 덜 보이게 하기 위해서 깎고 다니셨는데, 이제 헤어스타일을 좀 바꾸기 위해서 내원을 하셨고, 어, 실제로 보면 머리가 짧게 깎여져 있지만 굉장히 심한 탈모는 아니셨습니다. 타입 쓰리 정도가 되셨고, M자와 앞에 약간의 헤어라인 쪽에 증모를 하면 될 것 같았기 때문에 저희는 삼천모를 권해드렸고, 우리 환자분은 첫째 뒤에 흉이 남는 게 싫다. 왜냐하면 앞으로도 머리를 좀 짧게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수술 자체를 좀 많이 싫어하셔서, 아, 비절개가 뭐 역시 수술이긴 하지만 절개처럼 칼을 쓰지는 않기 때문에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하실 수가 있는 경우가 많죠. 우리 환자분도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이유 때문에 비절개를 원하셨고, 저희는 비절개를 삼천 모 정도를 시행했습니다. 네, 일 년 뒤의 모습 보시면 그 전에 짧았던 머리가 많이 자라났고, 그 다음에 M자와 그 다음에 헤어라인 앞쪽에 증모도 잘 돼서 아, 상당히 좋은 케이스였고, 아, 우리 환자분은 이제 머리가 거의 심어졌기 때문에 과거의 헤어스타일을 바꿔가지고 머리를 상당히 길게 한 케이스였습니다. 저희가 그 비절개로 삼천 모를 심기로 했었는데 지금과 같이 삼천사백 모가 나왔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이 머리카락 숫자가 보통 우리가 모낭이 하나, 두 개, 세 개짜리 쓰는데 이 하나짜리보다는 두 개짜리가 훨씬 더 많고 세 개도 일부 있었기 때문에 머리카락 숫자로 약 삼천사백 개가 나왔죠. 이건 이제 환자분이 뭐 좋으신 거죠. 머리카락의 질이 좋고, 그 다음에 굵기도 좋고, 그 다음에 모낭에서 여러 개가 나왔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많이 심을 수 있었고, 아, 저희 병원은 이렇게 삼천 모를 예상했지만 뭐 삼천이백 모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삼천사백 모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, 그냥 저희는 삼천 모의 비용으로, 어, 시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, 어, 삼십구 세 남자 환자분이셨고 M자와 헤어라인의 밀도가 떨어져서 비절개로, 어, 삼천사백 모 정도를 심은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